사랑하는 세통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유튜버 세통수입니다. 그라시아스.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짧고 간단하게 hlb 얘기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사실 뭐 크게 얘기할 건 없어요. 왜 그러냐면 박스이기 때문입니다. HLB는 지금 박스예요. 누가 봐도 박스입니다. 주주가 봐도 박스고, 분석가들이 봐도 박스고, 유튜버들이 봐도 박스고, 블로거들이 봐도 박스입니다. 다 그렇게 얘기하던데 박스 맞고요. 그리고 저번 방송에서 일주일 전 방송 보셨다시피 저는 수정보완 맞고 떨어졌을 때부터 박스라고 했어요. 심지어 강한 반등을 치는데도 박스라고 얘기했습니다. 며칠 선을 밟고 있고 갭을 메꾸고 돌파하고 날아간다 하는 게 제 스타일 아닙니까? 희망 고문을 얘기하고. 근데 박스라고 얘기했어요. 왜 그러냐? 박스니까요. 이때 보세요. 제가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박스라고 했어요. 중일봉 두 개. 박스죠. 위에 맞고 밑에 받치고. 이거 1년 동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자리를 깨면서 종고다하면서 갔어요. HLB는. 이때 얼마나 많은 분석가들이 있었습니까? 보조지표 받겠죠. 근데 결국엔 지금 봐도 보이잖아요. 그냥 박스였다는 거. 볼펜이 뭐가 중요하고 며칠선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박스 잡아놓고 가두리 쳐놓고 개미들 물량 뺏은 다음에 올린 거죠. 이게 hlb 세력의 주특기입니다. 그거 똑같이 하고 있죠. hlb 세력이 진짜 대단한 게 이 당시 있잖아요. 지금이랑 똑같았어요. 종토방 들어가면 안티 댓글밖에 없었습니다. 찬티 댓글이 없었어요. 거기다가 유튜버들 좋아요도 반타작에 좋아요도 반타작. 아무도 관심 없었어요. 거래량도 없고. 그 뒤에 hlb 날라갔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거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때는 제가 뭐 로또가 뭐 여기 있다, 선택받은 사람이다, 뭐 우주의 기운이 모아지고 있다, 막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지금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하여튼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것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착시효과 아닙니다. 여러분들 hlb 제약인데 이거 한번 보세요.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 테라퓨틱스 자리 보세요. 이거 1차 수정보완 아닙니까? 요 자리죠. 수였다 요 자리죠. 떨어지는데 요 자리죠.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 글로벌 월봉인데 이거 보세요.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거 거기다가 뭐 HLB도 이렇네요. 이거 하나 확실한 거는 세력이 개입이 안 되면 저런 차트가 안 떠요. 여러분들 또 hlb 뭐 관련 방송, 뭐 주식 방송 들으시면서 뭐 세력이 개입 안 하면 이런 차트가 안 만들어진다, 뭐 그런 얘기들 수도 없이 들으셨을 건데 정말 그렇습니다. 개미들이 만들 수 없는 차트가 있어요. 왜냐면 개미들은 하나가 될 수 없기 때문이에요. HLB는 정말 특이한 종목인 게 막 뭉태기는 모여 있어요. 보면 한 몇천 명 방도 있고 뭐 몇백 명 방도 있고 모여 있는데 그 사람들 동시다발로 사모아도 제가 볼 때는 이런 차트가 안 나옵니다. 똑같은 지령을 받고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건 세력밖에 없어요. hlb 세력은 지만의 스킬이 있어요. 개미들 털어먹고 개미들 이용해가 올리는 막 스킬이 있는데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습니다. 방식이. 근데 개미들은 다 털려요. 얘들이 진짜 고약한 게 한 90% 이상이 보는 보조지표를 안 맞춰요. 아예. 그렇다 해가지고 패턴이 없는 게 아니에요. 너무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아까 봤다시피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개미는 없어. 보면은 시간 지나고 보면은 못 견디는 겁니다. 이거 국민성도 한몫하는 거예요.
급하거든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 당시에 박스 잡아놓고 1년 가지고 놀았거든요. 보조지표가 맞았다 틀렸다 10번 했어요. 어떤 개미가 버티겠습니까? 못 버티거든요. 다 털렸어요. 거래 죽은 거 보세요. 근데 이거 있는데 그냥 여기에 다 털린 겁니다. 일봉 두 개에 일봉 두 개에 박스 잡힌 거에 다 털린 거예요. 밑에가 나가지도 않았어요. 단 100원 또. 거기다가 지금 항서제약 차트도 바뀌었습니다. 완벽한 계단이. 거기다가 아니 이건 사실 아닙니까? 지금 공시로 두 번이나 나왔는데 문제점이 한 개입니다. 문제점이 아니 사실 아닙니까? 약되고 비모 됐고 문제점 10가지에서 뭐 3가지에서 한 가지 쳤잖아요. 지금 9개를 줄였잖아요. 한 개 남았는데 얘들 들인 돈 생각해보세요. 항서제약 쓴 돈, hlb 쓴 돈, 세력들 쓴 돈 생각해보십시오. 거기다가 지금 얼마가 걸리는지 얘들이 그 한 가지 문제 때문에 다 물러설 것 같습니까? 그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얘들 들인 돈, 걸려있는 돈 한 100분의 1만 써도 제가 볼 때 해결돼요. 그거 아무리 많이 들어도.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스라서 뭐 크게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박스도 강도가 있어요. 위에가 강한 박스가 있고 밑에가 강한 박스가 있고 힘이 균등한 박스가 있어요. 위와 밑이 여러가지 박스의 형태가 있는데 HLB는 제가 어떤 얘기 할지 아실 겁니다. 어떤 박스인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살아서 봅시다. 그라시아스.